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의 인도로 광야로 가셔서 사십 일간 금식하신 후 마귀의 시험을 받으십니다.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닌 오직 말씀과 믿음으로 모든 시험과 고난을 이기셨습니다. 마귀의 시험은 세 가지였습니다. 첫째, 마귀가 돌들로 떡이 되게 하라고 유혹하자 예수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시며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. 둘째, 마귀는 예수님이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예수님을 구할 것이라고 유혹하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십니다. 우리는 일상에서 하나님의 표적을 구하며 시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. 예컨대 독을 먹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실 것이라고 시험하는 것입니다. 셋째, 천하 만국과 영광을 보여주며 절하면 다 주겠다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시며 물리치시니 마귀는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수종듭니다. 예수님께서는 세 번에 걸친 영적 전쟁에서 사탄을 대적기도로 물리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함과 말씀으로 이기는 모본을 보이셨습니다. 그 후 침례 요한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은 예수님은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시작하십니다. 이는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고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는 이사야의 예언을 정확히 성취한 것입니다. 예수님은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는 메시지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. 이때가 에이디 이십칠 년 가을입니다. 이로써 다니엘서 구 장 이십오 절의 메시아 등장 예언이 성취됐습니다. 예수님은 갈릴리 해변을 거닐다가 어부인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를 부르시고 나를 따라오라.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십니다. 그들은 곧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따릅니다. 이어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부르시자 그들도 아버지와 배를 떠나 예수님을 따릅니다. 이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즉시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예수님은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며 천국 복음 전파와 함께 모든 병자를 고치시자 멀리에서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합니다.